어, 에스더서 사 장 말씀으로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임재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의 기록 목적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에서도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고 세계의 역사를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포로민들은 고난 속에서 이런 질문들을 했습니다. 과연 하나님이 이곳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이 질문은 바로 하나님의 부재를 반영하는데, 에스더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에게 힘있게 그들 삶 가운데 있어 왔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에스더만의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에스더서는 흥미롭게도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초기 유대인들은 이게 과연 하나님의 말씀으로 봐야 되는가라고 의문을 가지기도 했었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장면 장면마다 무대 뒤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발견할 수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심오하게 그곳에 임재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을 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채 감춘 채로 이렇게 에스더가 기록되었다라고 학자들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유월절은 이민족들로부터의 구원이었습니다. 출애굽기는 그랬죠. 에스더서의 부림절은 이민족들 안에서의 구원을 이루신 역사입니다. 그래서 어느 학자는 에스더의 부림절을 디아스포라의 유월절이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결국 에스더는 가장 위태로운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이 친히 자기의 백성들을 돌보시는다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책입니다. 일 장에서 바사의 그 아하수에로 왕이 잔치를 배설하는데, 그런데 왕후가 잔치에 나온 것을 거절하게 되자 왕이 분노하여 왕후를 폐위시킵니다. 이 장에서는 그 폐위된 왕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전국의 아리따운 처녀들을 다 불러 모아서 새로운 왕후를 뽑습니다. 여기서 에스더가 뽑히게 되죠. 그런데 이 장에서 드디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처음으로 이제 소개가 되는데, 여기에서 성경 저, 성경의 저자는요, 몇 가지 아주 특별한 정보들을 주게 됩니다. 첫 번째, 모르드개는 이 장 오 절에 보시면 베냐민 지파다라는 사실을, 그 정보를 알려줍니다. 모르드개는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사울의 후손으로서 앞으로 아말렉 후손인 하만과 이렇게 연결되면서 의미 있는 사건들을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 에스더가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눈에 들어와서 왕궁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왕궁으로 이제 간택이 되는데, 그때 모르드개는요, 에스더에게 좀 희한한 말을 합니다. 뭐냐면 이 장 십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절대 거기 들어가서, 왕궁에 들어가서도 네 민족과 네 종족이 어느 민족인지, 유다 지파인지, 이런 유다의 민족인지를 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런 태도는 모르드개가 왕궁에서는 유다인에 대한 적개심이 있다거나 독자는 모르는 어떤 사실들을 모르드개가 혼자 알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암시합니다. 이 지점에서 하나님은 앞으로 유다인이 겪게 될 충격적인 일을 대비하시면서 뭔가 어, 대비하시면서 에스더를 먼저 왕궁으로 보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곳에서 그 목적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 있을 곳을 우리 스스로 정하게 하시지 않고 우리가 그 목적을 찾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리로 보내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자신만이 아시고 계획하신 일들을 친히 이루시기 위해 사람들을 각자의 자리로 보내신다는 것을 우리가 파악하게 됩니다. 세 번째 성경이 주는 정보는 모르드개가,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이렇게 소개된 이후에, 이 장에서 소개된 이후에 한 가지 중대한 사건, 모르드개와 관계된 중대한 사건을 말하는데, 왕궁 문 앞에 앉아있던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고 하는 빅단과 데레스의 음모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이 사실을 왕에게 이제 전달하게 되고, 아하수에로 왕은 이제 그 암살 계획을 발견해서 그 암살 계획을 이제 막게 되는 것이죠. 이 암살 계획은 실패로 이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공적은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암살 계획의 실패는 이 장에서 기록되는데, 이 일은 앞으로 육 장에서 잠이, 밤에 잠이 오지 않았던 아하수에로 왕이 우연히 궁중일기를 읽다가 과거에 자신의 그 암살 계획을 막아준 모르드개를 떠오르면서 그에게 보상을 하고자 하는 일과 연계되면서 유다인을 죽이고자 한 하만의 계획에 뒤집는 그 계획을 뒤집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만약 아하수에로 왕이 이 장에서 모르드개의 공로를 높이 사가지고 만약 그 시점에서 보상을 해버렸다면 육 장의 일로는 이어지지 않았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이 장에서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를 잊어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시점에서 당장 보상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말해서 보상이 미루어지면서 육 장에서 하만을 물리치는 결정적인 사건으로 확장되고 민족을 구원하시는, 구원하게 하는 역사적인 보상으로 모르드개에게 돌아왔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일하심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의 수고와 땀이 당장 보상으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으로 좌절할 일이거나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놀라운 보상으로 모르드개와 유다인 전체를 구원하게 하시는 선물로 돌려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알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이 부재하시는 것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장에 넘어오면, 넘어오면 이제 아각 사람 하만이라는 사람이 이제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왕의 총애를 얻어서 높은 지위까지 올라갑니다.
동시에 자기에게 절하지 않는 모르드개를 혐오해서 유다인들을 이제 죽이고자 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여기서 하만은 아각 사람으로 소개되는데 이 아각은 바로 아말렉 족속입니다. 이것은 베냐민 지파 모르드개와 연결되면서 과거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사건을 떠오르게 만듭니다. 베냐민 지파 사울은 과거의 아말렉과의 악연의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아말렉과의 전쟁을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아말렉 사람들은 네가 다 진멸해라. 심지어 젖먹이 어린아이와 그에게 속한 모든 재산들을, 재물들을 다 진멸하라고, 불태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 명령을 어기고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주고요. 사무엘서에 보시면 아각을 죽인 사람은 놀랍게도 사무엘입니다. 사울 자신이 보기에 좋은 재물들을, 이 아말렉 재물들을, 전리품들이죠, 그 왕과 소들을 챙겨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때 유명한 말이 등장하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는 사울의 말을 통해, 사무엘의 말을 통해 사울에게 경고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사울 왕을 그 세운 것을 후회하시고 사무엘은 근심하며 밤새 울부짖으며 울었다라고 성경에 기록합니다. 이 사건은요, 왜 중요하냐면 사울의 왕권이 박탈되는 시발점이 이 사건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성도님들, 사울이 누구에게 죽임을 당하는 줄 아십니까? 바로 아말렉 족속 청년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화면을 보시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 소식을 전한 청년에게 묻되 너는 어느 사람이냐? 대답하되 나는 아말렉 사람 곧 외국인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죽어가는 사울의 목숨을 끊은 사람은 바로 아말렉 청년이었습니다. 이렇게 베냐민 지파, 지파, 이렇게 베냐민 지파들은요, 아말렉 하면 그냥 치가 떠오르는 겁니다. 베냐민 지파이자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의 왕위가 박탈되는 과정에서 아말렉이 있었고, 심지어 사울 왕의 죽음에 직접 관여한 것도 아말렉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다 미리 아시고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까? 네 아말렉과의 전쟁을 할 때 아말렉 반드시 다 진멸해야 된다. 젖먹이 어린아이까지 다 진멸하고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만약 사울이 그 명령을 지켰더라면 아마 사울은요, 이 젖먹이 어린아이가 자라서 아말렉 청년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 청년에 의해서 최소한 칼에 의해 죽임은 당하지 않았을 것이고, 지금 에스더에 등장하는 이 하만과 아말렉 족속 또한 아예 존재하지조차도 않았을 것입니다.
과거에 사울의 불순종은 에스더 시대까지 흘러와서 유다인을 진멸하는, 진멸하려는 이 하만으로까지 왕성하게 커왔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순종하는 것이 민족을 살리고 후손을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이 하나님의 말씀 한 절 앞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다음 세대를 살리고 다음 세대를 일으키고 세우는데 부족함 없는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삼 장에서 이제 유다인들을 죽이겠다는 하만의 계획을 이제 하만이 본격적으로 세우는데, 그래서 왕 앞에 그 죽이고자 하는 계획들을 들고 이제 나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첫째, 하만이 유대인들을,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날짜를 이제 잡는데 자기가 어떤 날짜를 특별히 탁 칠월 뭐 며칠, 삼 일, 사 일, 오 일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니라 제비를 뽑아서 잡습니다. 여기서 이 제비를 뽑다는 말이 부르입니다. 부림절의 원, 원, 어, 어원이죠. 결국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뽑은 날이 실상 자기들이 죽을 날을 뽑는 셈이 되게 하나님께서 역전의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다. 잠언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제비를 뽑으나 이를 작성하시는 이는 누구다? 여호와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역전의 날을 만들어서 내신 그 하나님의 손길이 이 에스더 시대의 포로민들에게 있었다라는 사실들을 이 에스더서가 말하면서 유대인들은 그 부림절을 감사와 기쁨의 날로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흥미로운 점은요, 하만이 왕에게 이제 유다인들을 죽이겠다고 이제 계획을 말을 하는데 삼 장 팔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한 민족이, 이 한민족은 바로 유다인들을 말한 것이죠. 한민족의 법이 만인의 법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법률을 지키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십삼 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왕의 법을 지키지 않는 이 유다인들을 도륙하고 진멸하겠다, 진멸해야 됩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서 진멸이라는 말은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던 말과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아말렉을 진멸하지 않은 사울의 불순종은 이제 아말렉이 사울의 후손 유다민족을 진멸하려는 위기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만은 왕에게 자신이 진멸할 민족이 어느 민족인지는 말하지를 않습니다. 놀랍게도 왕은 이렇게 많은 민족이 한꺼번에 이 도륙되고 진멸당하는데도 어느 민족인지 관심을 두지가 않습니다. 왕은 그냥 대충 듣고 그 진멸 계획을 그냥 허락을 해버립니다. 한민족을 멸하는 큰 사건임에도 불구하고요, 왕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한 것과 연결되면서 기가 막힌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이 장에서 아까 전에 말했듯이 네가 왕궁에 들어가도 네가 어느 민족인지, 네가 유다 지파의 사람, 유다의 사람인지를 절대 이야기하지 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왕은 에스더가 어느 나라 여인인지도 모른 채 왕후로 삼은 것이며 하만이 죽이려는 민족 또한 어느 민족인지 모른 채 무지한 상태로 허락을 해버립니다. 이런 일들이 서로 얽히고 얽히면서 기가 막힌 상황을 만들어내는데, 만약에 한번 성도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아하수에로 왕이 자신의 왕후 에스더가 유다인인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하만이 찾아와서 유다인들을 죽이겠다는 계획을 그걸, 그걸 들고 왔다면 왕이 쉽게 허락을 했겠습니까? 아마 당장 멈추라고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만이 유다인들을 죽이겠다고 이제 작정한 것도 왕후 에스더가 유다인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마음껏 계획하고 작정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왕후 에스더가 유다인이라는 걸 알았다면 이 하만이 계획을 이렇게 큰 계획을 세울 수 있었겠습니까? 권력자 중 한 왕후가 유다인인데 감히 세우지 못했겠죠. 이렇게 서로서로가 모르는 상황이 얽히고 설키면서 하만은 자기만의 그 교만한 계획을 과감하게 세우게 되고 멸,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높은 것은 높으면 높은 것은 높으면 높을수록 떨어지는 그 충격이 크겠죠. 낙폭이 클수록 충격이 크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만이 자신의 교만으로 스스로 높아지게, 아주 높아지게 만든 이후에 떨어질 때 그 낙폭을 크게 만드시면서 그를 멸망의 길로 만드시는 것입니다. 뒤에서 하만의 계획이 발견되자 그는 단번에 죽음의 길로 가버립니다. 이 모든 것을 누가 계획하셨겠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역사 뒤편에서 유다, 유다인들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자 아, 이렇게 계획하신 것이죠. 인간이 모르는 무지의 지점들을 이어 이어서 하나님은 유다의 대적 하만을 친히 진멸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만이 유다, 유다인을 진멸할 계획을 제비를 뽑아서 정하고 왕의 허락을 받아서 조서를 이제 전국에 보내자 유다인들은 그야말로 통곡의 날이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사 장에는요, 모르드개가 베옷을 입고 통곡을 하기 시작하고 유다인들 또한 베옷을 입고 금식하고 애통하기 시작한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 지점이 왜 대단한, 대단히 중요한 지점이냐면 여기서 드디어 유다인들이 세상 속에서 이 포로지에서 드디어 자기를 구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적대적인 포로지 이 환경 속에서 에스더마저도 유다인인 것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이 어려웠던, 감춰야 했던 여건이었다면 그 밑에 백성들은 얼마나 유다인으로, 유다인으로 살아가기 힘들었겠습니까? 포로지에서 용기 있게 믿음을 지켰던 그 다니엘과 세 친구 또한 목숨을 걸어야지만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에스더 시대는 좀 더 완만한 시대라고 말할 수도 있지만 포로지에서 확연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드러내고 신앙하기란 큰 믿음과 용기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유다인들은 절박한 상황이 찾아오자 모든 백성들이 구별된 베옷을 입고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할 그 기도와 애통의 간구를 드디어 시작하기, 아, 시작한 것이죠.
이 모습을 어쩌면 하나님은 그렇게 기다리고 계셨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오래전 출애굽 당시 애굽 땅에서 포로로 붙잡혀 있던 그 백성들이 부르짖기 시작할 때 그 자기 백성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에스더 시대에서 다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일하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르짖음을 이제야 이 사 장에서 하게 된 것인데, 그리고 이제 외관도 베옷을 입고 확연하게 이 유다인들이 따로 구별되면서 포로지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확연, 확연하게 구별되게, 시각적으로 구별되게 시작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 이 지점에서 확연하게 구별되지 못한 한 유다인이 등장합니다. 그게 누구겠습니까? 바로 에스더입니다. 모르드개가 구별된 베옷을 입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 베옷을 벗기려고 한 사람이 누구냐면 에스더입니다. 에스더 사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화면을 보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에스더의 시녀와 내시가 나와 전하니 왕후가 매우 근심하여 입을 의복을 모르드개에게 보내어 그 굵은 베옷을 벗기고자 하나 모르드개가 받았다 안 받았다? 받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에스더는 홀로 왕궁에 있으면서 근심했기도 했지만 모르드개가 이 통곡을 하면서 왕궁 밖에서 이 대궐 문 앞에서 이렇게 울면서 하는 모습이 되게 민망했는가 봅니다. 어쩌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쌓였던 것이죠. 모르드개가 입은 베옷을 벗겨서 평상시의 모습으로 되돌려, 되돌려서 통곡하는 모습을 애써서 감추려고 에스더는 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저는 이 사 장 사 절에 에스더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뭐라고 제가 생각했냐면 아직은 경계선에 서 있는 에스더의 모습이다 라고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에스더는 아직은 구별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에스더는 이 지점에서 베옷을 입고 함께 통곡하고 그 상황을 헤쳐나가기 위한 목숨 걸 마음이 아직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깨우기 시작합니다. 에스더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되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라 생각하지 마라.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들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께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합니다. 에스더를 우리 모두가 기억하는 그 에스더로 만든 사람은 바로 신앙의 선배인 모르드개였습니다. 가장 먼저 베옷을 입고 민족을 위해 애통했던 에, 에, 모르드개가 다음 세대 에스더를 깨운 것이죠. 마지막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할 유다 백성 그 한 사람, 그 에스더를 깨우고 하나님의 에스더를 왕궁으로 보내신 그 목적을 깨닫게 그에게 신앙의 독려를 합니다.
우리 모든 교사 여러분들, 우리는 바로 이 역할을 하기 위해 부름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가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 풍요와 번영의 자리에 앉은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드개와 같이 그 존재의 이유와 목적을 깨우쳐 줘야 될 줄 믿습니다. 에스더는 앞세대 모르드개의 신앙으로 말미암아 자신만이 살 기회를 버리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포로지에서도 공동체를 위한 강한 신앙을 갖게 된 것입니다. 왕후마저 왕의 왕후마저도요, 왕의 허락이 없이는요 왕 앞에 나가는 것이 어려웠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당시에는 워낙 왕을 암살하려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가 이 장에서 봤지 않습니까? 빅단과 데레스가 암살을, 왕을 암살하려는 시도를 했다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그래서 왕 앞에는요 아무나 허락 없이 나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왕후라 할지라도 허락이 있어야 나가는 겁니다. 그냥 허락 없이 개인적으로 나가는 것은요 왕을 시해할 의도로까지 해석할 수 있을, 있을 여지가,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큰 처벌을 받거나 누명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그것을 감수하고 민족과 공동체를 구하기 위해 나간 것입니다. 오 장에서 이 아리따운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가자 왕은요 법령을 어긴 에스더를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그 미모에 반해가지고 주체하지를 못하면서 그냥 뭐라고 말하냐면 나라에 내가 절반까지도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은요 에스더에서에서 에스더 왕은요 정말 무절제하고 이 사리분별을 못하는 왕으로 나옵니다. 나라의 절반을, 절반을 여자의 미모에 반해서 줄 정도로 통제가 안 되는 왕이 바로 아하수에로 왕이었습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이제 소청을 이제 하는데 왕과 하만이 자신의 앞, 자신이 이제 잔치를 베풀 건데 거기에 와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흐뭇한 마음으로 왕은 잔치가 벌어질 날을 기다리면서 날을 보냅니다. 그리고 하루는 왕은 밤에 이제 잠을 청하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역대 일기를 읽다가 모르게, 모르드개 덕분에 자신이, 자신이 생명을 구하게 되었고 그 공로를 마땅히 내가 보상하지 않은 것을 이제 발견하고 그에게 어떤 보상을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그때 마침 하만이 왕궁 뜰에 왕을 만나기 위해서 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하만을 들어오라고 이제 허락을 내립니다. 그런데 하만은 거기 왜 와 있었냐면 다름 아니라 자기가 세운 나무에다가 모르드개를 이제 내가 달려 죽이겠다라는 계획을 왕에게 말하려고 그렇게 와 있었던 것입니다. 왕은 기다리는 하만을 불러서 모르드개를 어, 불러들이고 모르드, 왕은 모르드개를 속으로 생각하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한 사람을 아주 존귀하게 높이려고 하는데 하만 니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하만은 속으로 나를 높이려고 하는가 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그 존귀하게 높이려는 그 한 사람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마차에 태워다가 왕복을 입히고 왕관을 씌워서 온 성읍에 퍼레이드를 하십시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말이 끝나자마자, 끝나자마자 왕은 그래 하만 네가 모르드개를 데리고 가서 네가 말한 대로 왕복을 입히고 왕관을 씌워가지고 존귀하게 높이면서 퍼레이드를 벌이면서 네 입으로 부르짖어가지고 이 모르드개를 높여줘라 라고 이렇게 반포하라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순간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졌겠습니까?
하만은요, 여기서부터 무슨 일이 꼬여나간다는 걸 확실히 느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모르드개는 무슨 상황이 벌어지죠? 입고 있던 베옷을 갑자기 강제로 벗기게 됩니다. 왕복을 입게 되고 왕관을 쓰게 되고 온 성읍을 돌아다니면서 울고 있던 이 한 사람이 온 성읍을 돌아다니면서 그것도 자기의 대적 하만의 입술을 통해서 존귀한 자라고 반포되면서 높임을 받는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통곡을 하려고 하고 있던 모르드개는 황당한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누가 반포를 했다? 자기의 적 하만이 반포를 하게 됐다. 바로 이 사실은 바로 종말론적인 우리의 궁극적 성도의 승리를 암시합니다. 지금까지 순식간, 그 직전까지 눈물과 통곡의 시간이 순식간에 기쁨의 시간, 왕관을 쓰고 왕복을 입는 시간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신다는 것이죠. 이 뒤의 이야기들은 우리 성도님들 모두 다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역사적인 이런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역전의 상황이 그저 단순히 모르드개 한 사람, 유다인들을 회복시켜줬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유다인들이 아말렉을 공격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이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유다인들이 이제 아말렉이 원래는 유다인들을 공격해서 진멸해야 될 그 날에 오히려 유다인들이 아말렉을 공격하면서 어 이제 아말렉을 진멸하게 되죠. 그런데 이 모습 속에서 묘하게 예전의 사울의 모습과 비슷한 모습들, 사울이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명령하셨던 모습과 비슷한 모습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사울과 그의 후손들은 또한 확연하게 다른 모습 또한 보여줍니다. 에스더서 구 장 오 절과 십 절을 요 화면에 나오는데 제가 동시에 한번 읽었습니다. 구 장 오 절과 십 절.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곧 함므다다의 손자여 유다인들의 대적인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사울의 후손들은요, 포로지에서 아말렉을 완전하게 진멸하고 아말렉의 재산을 하나도 건드리지 않습니다. 과거의 사울은요, 아말렉을 진멸하지 못했고 자기가 보기에 좋은 아말렉의 재물들, 그 재산들을 남겨뒀다가 왕위가 폐위당하고 죽임을 당하죠. 그런데 그 후손들은 아말렉을 진멸하고 전리품들을 전혀 건드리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서 옛 대적의 관계가 판가름이 납니다. 포로지 페르시아의 유다인들은 자신들의 조상 사울이 범한 잘못을 반드시 기억하고 있었고 그 잘못을 바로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리품을 취한 사울의 모습과는 반대로 전리품에 전혀 손을 대지 않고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는 그 후손들은 자신들의 조상 사울의 실패를 더 이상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마음들을 여기서 강력하게 보여줍니다. 사울의 후손들은 온전히 아말렉 후손인 하만과의 전쟁에서 이긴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는요, 이 대목을 두고 하나님의 도움으로 유다인들이 드디어 사울의 밀린 숙제를 마무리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밀린 숙제를 마쳤다는 것이죠.
에스더서 맨 마지막에는요, 모르드개가 왕 다음에 자리에 오른 이야기로 마치게 됩니다. 혹자는 마지막에 모르드개가 높아지는 것을 두고 이 책의 주인공은 에스더가 아니라 모르드개다라고까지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스더의 비중보다 모르드개를 더 중요하게 여긴 것이죠. 하지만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그 역할을 서로 분담하면서 분담하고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은 궁전 안에서 또 한 사람은 다른 궁전 밖에서 친히 한 팀을 이뤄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문제의 시발점은 모르드개였지만 결정적인 해결은 에스더가 감당하면서 에스더서가 또 에스더의, 에스더가 주인공이 아닌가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 책의 주인공인지 주인공 설정에 미묘한 의견 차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이야기의 진정한 주인공은 밝혀지지 않은 채 마치게 됩니다. 오히려 이런 이해는 또 다른 감춰져 있는 주인공을 바라보라고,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각자의 사람들을 때에 맞춰 각자의 자리에 맞춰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이야말로 참된 주인공이며 자기 사람들의 그 자기 사람들을 섭리에 맞춰서 사용하셔서 역사를 완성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친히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고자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그리고 교사 선생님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가 깨달을 수 없는 신묘막측한 방식으로 일하고 계심을 헤아리시는 성도가 되셨으면 합니다. 또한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이 철저히 구별되는 순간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고 모르드개의 결단을 통해 다음 세대인 에스더가 일어났다는 걸 기억하시고 주신 말씀을 하나님의 그 명령의 그 한 절의 그 명령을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 다음 세대를 살리고 후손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길이, 나라를 살리는 길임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든 대구동성교회 성도님들과 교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며 우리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리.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 한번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들었던 말씀을 놓고.